그것도 위에 있어? 저쪽에 있어? 저기 가고 싶어?
네.
가자 가자. 어디 있어 유한아? 저기 있어? 아직 아니 그지 아직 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믿고 있지 일단 나를.
아니. 아니 그렇게 웃지 마. 너 왜 겁먹으면 어떡해. 아, 먹으면 어떡해. 왜? 개맛있지?
아니.
근데 왜 웃어?
아, 귀엽잖아. <laughs> 입에 다 했어 유한아. 잠깐만. 어 귀여워. <laughs> 자고 있어? 야, 여긴 아, <laughs> 진짜 귀여워.
낮잠 못 잤잖아. 야, 나 졸려.
유한아 턱수염도 있어.
그냥 자.
그냥 뽀뽀.
약간
<laughs> 왜 안 피해?
왜 얼음이야?
야, 레몬은 왜 이렇게 잘 먹어?
유한 맛있어? 형, 삼촌 좀 봐봐. 유한. 아꿍 보세요. 아똥. 유한아, 아똥도 한 입만 아.
흉 탈 거야?
엄마 귀여워.
엄마 저기 앉아?
엄마 아니야.
엄마 여기 앉아? 유한 이제 잘 타네, 그네. 형아 다 됐네.
엄마고?
<laughs> 어, 형아 거.
엄마고.
형아가 아이스크림 사준대, 유한아.
잠깐만, 왜? 왜 뭐야?
어.
왜?
까꿍. 내가 이겼지?
나 어디 있어요?
비밀.
아!
19 반의 반. 숨을 찾는다. 아! 김유한 찾았다. <laughs> 유한아, 형아 어딨어? 형아, 형아 어딨어?
어디? 여기? 검지야 여기 엄지에 하자.
손톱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너 손톱 너무 조그매.
네일샵에 오셨어요.
고객님 다 됐어요? 마음에 드세요? 아, 예쁘다.
표정 봐.
유연아, 최고 최고 해봐. 이렇게 최고 최고 하면 보이겠네. 최고 최고 해주세요.
이쁜데?
손이 왜 이렇게 새까매? <laughs>
<laughs>
최고.
<laughs> 그렇지, 보이게 해야지.
옳지. <laughs> 멋있는데?
입에는 포도 하나 물고.
음.
맛있어.
나름 뭐가 맛있을 때는 꼭 저러더라. 음. <laughs> 음.
음. 음.
냠냠냠.
빠빠깐. 엄마.
빠빵거 앉아서 기다려?
네. 빠빠 그까.
빠빵거 타?
아.
근데 이제 빠빵거 타고 갈 데가 없어, 유한아.
아, 빠빠 그까. 네, 빠빠 그까.
빠빵거 그렇게 타고 싶어?
아.
근데 어디 갈 데가 있어야 빠빵거를 탈 수 있어.
아.
유한이 그렇게 빠빵거가 타고 싶어?
네.
빠빵거 타고 어디 가게?
빠빠 그까. 네.
<laughs> 뭐가 내야?
빠빠 그까. 네.
<laughs> 맛있어? 부침개 더 줄까?
응?
이거 더 줄까?
아구?
응.
아구?
응, 줄까?
네!
유한아,
아? 아? 아?
뭐야?
아?
그게 뭐야?
아? 아?
응.
아위야?
뭐야?
아? 나가.
어디서 탔어?
끼끼.
저쪽에 있었어?
유한이가 이거 뜯었어? 빠빵 아땅 타자.
빠빠빠.
빠빵 아땅 온다. 빠빵 아땅 온다, 유한.
아.
응.
빠빠.
빠빵 아땅 탔지?
빠빠.
응.
빠빠.
뭐야?
어? 빠빠빠.
빠빵 또 했어? 유한 재밌었어?
두.
또 타고 싶어?
빠빠가 아저씨.
빠빵 아땅 또 타고 싶어?
네.
최고 해주세요. 어, 예.
빠빠도. 아가.
동전.
둥둥.
옳지.
아.
동전.
둥둥 둥둥.
<laughs> 맞아, 맞아. 동전.
둥둥.
동전 몇 개?
두.
두 개야? 하나, 둘, 셋. 세 개인 것 같은데? 응, 셋.
어?
응?
아, 아게?
갈색.
아게. 두. 아야.
하양.
아야.
하양.
아야.
맞아, 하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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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한 최고다. 유한 진짜 잘한다. 엄마 것도 해줄 거야? 엄마 것도 해줄 거야?
아고.
오, 아빠 거 해줄 거야?
엄마 거.
어.
엄마 거.
아빠 거.
엄마.
우와, 유한이가 해줄 수 있어? <laughs>
유한!
우와, 유한 최고다.
헉, 먹을 수 있어?
응.
우와. 이건 진짜 멋있다. 형아가 다 됐다. <laughs> 원샷. 아유, 아유, 힘든 하루를 보냈다. 아유, 적셔. 오예. 어? <laughs> 아, 적셔. 오예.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쟁반이야.
아,
쟁반. 응.
아,
어, 뜨거워, 뜨거워.
아,
잠깐만. 먹을 수 있다고?
아,
아니야, 뜨거워.
아,
와, 엄마랑 아빠랑 타는 거 좋아?
네. 빠빠,
아빠 아땅 몇 번이나 탔어?
우.
둘! 둘, 손가락 둘 해봐.
빠빠, 뚜.
아빠 아땅 두 번 탔어, 그치?
빠빠, 뚜.
또 타고 싶어?
응.